많이 아플
아이고.
이게 제가 진정한
박아도 7번 사망기.
소용없다는 게
아직도 안 폈어.
사망했습니다.
친구 아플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이렇게 그 정도로 아팠어요. 이렇게 까지 하게 되네요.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게
오일 필요 없나 이 친구? 시계, 만년필.
열려
시계가 또 없나요? 나이스. 스태미나 때문에 못 먹었나 봐. 못 눌러가지고. 때리네. 슈 하나 들고 때리네. 평생 때려봐라. 왜 건드는 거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제발 구독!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더욱 강해지네요.
우리 못 눌렀다.
이게 뭘까요? 두근두근.
오일 필요 없나 이 친구? 시계, 만년필.
열려주세요.
시계가 또 없나요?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나이스.
어떻게든 만들었는데.
이번에 스태미너 템이 좀 없네. 못 먹었네 내가. 못 눌러가지고.
아,
때리네? 삼시를 하나 들고 때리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평생 때려봐라.
윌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음으로 들어요. 어라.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이쪽이에요.
나한테 질걸 너? 친구야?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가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마음이 무겁지만 그래도 챙길 건 챙겨야죠.
왜 건드는 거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너무 많은 템을 먹어버렸는데 여기서? 라이터 버렸는데도 템이, 아, 씨. 아! 너무 답답해 이럴 때.
바닥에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어요. 어떻게든 만들었는데 계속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겠어요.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바라는 게 많아서 들어주지 않으시는 걸까요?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뭘까요? 나름대로
새 금지 구역이
제일 많이 뚜까 맞고 계신데?
최선을 다했어요.
지정되었습니다.
와, 플래넷 쪽으로 가는 암기의 진이네.
마음에 들어요.
아이고야, 저 죽었다.
이곳에서 싸우려는 사람도 있겠죠?
살았나?
수 없을 거예요.
이쪽이에요. 모두 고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저렇게까지 하려고 아니었어요. 힘내주세요.
좋았어요.
누군가가
짜식아, 유리병 내놔, 짜식아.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 친구, 아, 좋은 걸 들고 있구만.
녹슨 쇠냄새 같은 게 나요. 속이 울렁거리네요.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아, 빵 있었네, 저기. 내가 버린 거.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기도하게 돼요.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성배, 유리병.
상자 하나. 초코파이 안 쓰길 잘했죠, 진짜. 끝까지 아꼈는데. 상자 나이스.
고통은 없을 거야. 아, 이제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비드 슬링 가네.
다들 어디로 간
나한테 아까 셀라 너무 약한데 이래놓고 자기가 더 약한 거 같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슨, 미안.
야, 나 저 유리병 좀 먹자.
미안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봤지? 미안. 미안해.
유리병.
이곳에서 싸우려는 사람도 있겠죠?
유리병. 유리병 진짜 너무 없네. 어?
두근두근.
됐다.
계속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겠어요.
아, 물이 하나 남았구나. 아까 오토바이 헬멧을 먹어서. 아주 좋아.
신기하네요. 이쪽이에요.
천갑옷만 먹으면 꽃이랑 천갑옷. 아, 철강석도 먹어야 되나? 천갑옷만. 딴 데서 먹어도 돼. 아, 제발. 아, 제발.
이쪽이에요.
아, 진짜 제발. 아. 천갑옷이 없어. 이러면 그냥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가자, 그거. 유리방 하나 더 있으니까.
동물들도 있을까요?
접착제 하나 더 구해갖고 골목길 가서 왕미치 가자, 그냥.
힘내주세요.
신기하네, 템트리.
아, 열려주세요.
확실히 이게 완성되기만 하면 진짜 좋은데. 공속이 좀 느리긴 해도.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치명타 피해량 40%. 저기에 이제 치명타 세트하고 만약에 그것까지 간다면? <coughs> 기사신조까지 간다면?
쓸만한 게 들었으면 좋겠어요.
중첩이 된다면? 한 방이 그냥 치명타만 터지면 진짜 엄청 셀 것 같아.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진짜 1000, 2000 딜 볼 것 같은데 저거 하면?
두근두근. 윌슨이 바다를 보고 싶어 했어요.
꽃 없었니 친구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설마 그거 만들어버린 거 아니지? 난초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꽃을 아까부터 찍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윌슨,
저 있다. 혜진, 유키 둘 다 바보.
모래가 반짝이고 따뜻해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윌슨,
뒤에 현우까지.
이번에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윌슨, 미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래라는 건 이런 감촉이군요.
광미치 나이스.
많이 아플 것 같아요. 고통은 한순간이겠지만 안식은 영원할 거예요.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어요.
꽃 정도만 먹으면 되겠다 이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공기병보다는 꽃이 나아.
마치 선물 상자 같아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전 그냥 편해지고 싶어요.
꽃 없음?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윌슨, 이제 고통은 없을 거야. 힘내주세요.
왜? 망원 카메라?
쉰다고 해서 아픔이 가시지는 않겠죠.
유리병 있나?
이쪽이에요.
행나 필요할 텐데. 필요 없나? 필요 없네. 필요한 사람이 없네.
이제 고통은 없을 거야.
고철. 나 고철 버렸는데.
두근두근.
철광석만 3연속.
이 상자에 윌슨의
야, 얼음만 먹으면 나온다, 야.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거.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뭔가를 배우게 되면 저도 달라질까요? 생명으로 넘치는 숲이네요. 부러워요.
평타? 평타?
스케치북을 파는 상점은 없을까요?
스카디가 왜 더 약해?
조금만 기다려.
마지막 3대3이네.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조심, 안 밟게 조심. 이걸 끌어온다고? 야!
사람들이 많기를 기대했는데 당연히 없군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쪽이에요.
밑으로 내려갔다.
윌슨, 윌슨.
야, 이렇게 다 넣었네, 딜. 와, 딜 우겨넣었다, 쟤네. 나이스, 위클 나이스.
제 고통을 완전히 제거해주세요.
까비.
운명이 발목을 잡았구나.
혼내주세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구나.
오케이.
혼내주세요.
잘 탈 것 같아.
이쪽이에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구나.
주세요. 저를 이해하지 못할 것 같았어요.
루미아 습니다.
이거지!
잘 탈 것 같아.
와, 미쳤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와, 숨도 안 쉬었다, 진짜.
다행이에요.
와, 와, 숨도 못 쉬겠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이거지. 이걸 이기네. 이걸 이겨. 33점. 대박. 와, 진짜 이걸 이겼네.